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이천이십오 년도 제사 기 여호수아서에서 제십일 과 그 땅에 거할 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단 강변에 세운 큰 제단에 대해서 요단강 서편에 살고 있는 아홉 지파와 반지파가 왜 그토록 과민 반응이다 하고 싶을 정도로 분노하고 흥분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야겠지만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가질 수 있도록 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옵기를 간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의 소제목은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입니다. 우리는 여호수아 이십이 장을 읽으면서 요단 강변에 여호와의 제단과 비슷한 모양의 제단을 쌓은 것을 두고 요단 동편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칠 정도로 과민 반응을 보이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그들이 분노하고 흥분했을까요? 그리고 비느하스와 열 지파의 대표자와 찾아가서 정말로 냉혹하리만큼 너희들이 범죄하였다, 하나님께 범죄하였다 라고 책망하면서 고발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왜 이렇게까지 하였을까요? 그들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린 그들이 그토록 과민 반응을 보인 이유를 그들의 말 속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브올의 죄악으로 인하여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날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얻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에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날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쫓지 않고자 하느냐. 너희가 오늘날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들이 그토록 과민 반응을 보인 첫 번째 이유입니다. 불과 칠 년 전에 경험한 이 바알 브올의 제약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회중에게 재앙이 내렸기 때문입니다. 바알 브올의 제약에 대한 기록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동편 싯딤에 진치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남자들이 모압 여자들과 더불어 음행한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들은 모압 여자들이 음행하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모압 여인들이 섬기는 신이었던 바알의 제사에 참여하였습니다. 그 당시 바알의 제사를 하는 모습을 살펴보면요, 생식과 다산의 신인 바알에 대한 헌신의 표로 여인들과 처녀들은 신전에 찾아온 남자들과 그 앞에서, 신전 앞에서 음행하였습니다. 아주 문란한 이방신 제사였습니다. 이 제사에 모압 여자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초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이 초대에 응하여 바알의 제사에 참석하여서 모압 여인들과 더불어서 음행함으로써 철저하게 이방신에게 예속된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결국 우상숭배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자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일들은 한두 명에 끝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전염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체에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을 수습하는데 일 등 공신이 누구였냐면 바로 아론의 손자요 엘르아살의 아들이었던 비느하스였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칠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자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쳤더라. 싯딤에서 바알을 섬기는 우상숭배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전염병처럼 확산되었고 이 일로 말미암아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소수로 시작된 죄악이 이스라엘 전체에 전염병처럼 퍼져 영향력을 미친 것입니다. 오늘까지 우리가 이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영향력은 굉장히 컸습니다. 브올의 죄악으로 일어난 이 우상숭배의 사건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일단락된 것처럼 보였지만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의 불쾌하심의 증거가 남아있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때 죽은 이만 사천 명의 일가 친척들이 살아있어 아픔을 여전히 겪고 있을 것이고 우상숭배의 잔재도 남아있었던 것으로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할 때 우리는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브올 사건이 일어난 지 이십칠 년이 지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하는 그 내용 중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이방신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라고 권면하는 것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하여 볼 때에 브올 사건이 일어난 지 이십칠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브올의 죄악의 흔적들이 남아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죄를 짓고 그 그리고 죄의 대가를 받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고 할지라도 죄의 영향력은 남아서 아직도 그의 후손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단 강변에서 제단을 쌓는 이 일이 다시 싯딤에서처럼 우상숭배로 이어질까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온 진영에 전염병처럼 퍼져서 모두가 다 우상숭배자가 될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요단강 동편 지파를 제외한 요단 서편 아홉 지파 반만을 가지고 여호와의 온 회중이라고 말하는 것에까지 이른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은 바알 브올의 죄를 통하여 우상숭배가 얼마나 흉악한 것인지를 경험하였기 때문에 조금 예민하다고 할 정도로 심한, 심하게 반응을 하였고 심하게 책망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그들에게는 아픈 기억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아간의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가졌던 경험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세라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 죄악으로 망한 자가 그 사람뿐이 아니었느니라. 아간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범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간이 누구입니까? 가나안의 첫 성이었던 여리고성을 점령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고 했는데 몰래 전리품을 챙긴 사람입니다. 아간의 죄는 고범죄입니다. 잠시 잠깐의 실수이거나 무지에서 온 죄가 아니라 죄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했음에도 불구하고 탐심에 의해서 지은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리고성 전투에 앞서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팔 절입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는 분명한 하나님의 지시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 갈미의 아들인 아간의 탐심으로 인하여 전리품을 숨긴 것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첫 번째 아이성 전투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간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회중에 그 진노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최근한 경, 최근에 경험한 두 번의 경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무단으로 제단을 쌓는 이 행위가 배교와 우상 숭배와 부도덕으로 이어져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 하나님의 재앙을 받지나 않을까라는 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요단강 서편 지파들의 입장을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과거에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어쩌면 지나칠 정도로 많은 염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기 자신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 보고 신앙의 실패를 경험해 봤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아이들이 아주 작은 흔들림만 보여도 어떻습니까? 우리는 크게 염려하고 걱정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작은 죄라도 그 문을 열어두면 얼마나 큰 상처로 돌아오는지, 그 길의 끝에 어떤 고통이 있는지, 어떤 후회가 기다리고 있는지를 우리는 이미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신앙에서 조금만 흔들려도, 말씀을 조금만 소홀히 하는 것처럼 보여도 예배 태도가 흐트려지고 친구들 때문에 가치관이 흔들리는 모습만 보여도 부모의 가슴은 금세 철렁 내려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괜찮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 나이는 다 그런 나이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부모는 그렇게 쉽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그 나이에 흔들려 보았고 방황해 봤기 때문에, 그리고 그 대가가 얼마나 큰지를 경험해 봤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이 바로 여호수아 이십이 장에 나오는 요단강 서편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단호하고 강하게 질책했던 것입니다. 바알 브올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이 이만 사천 명이 죽는 모습을 그들은 눈으로 목격하였습니다. 그들은 아마 그날의 기억을 생생하게 기억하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대다수는 그날 그 시간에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간으로 말미암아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하고 돌아와서 통곡했던 그 자리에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그 고통은 그들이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했습니다. 이 마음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느하스와 요단강 동편의 집회 대표자들이 찾아가서 그들이 책망과 질책과 비난의 방법으로 그들을 고발하고 그들을 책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경험을 가지고 그 과거의 경험이 다시는 우리의 삶 속에 반복되지 않도록, 반복된 실수를 하지 않도록 자신을 살피는 것은 정말 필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거울을 삼아서 오늘의 내 삶을 영위해 가는 것은 지혜로운 삶입니다. 그러나 이런 과거의 나의 경험을 가지고 나의 후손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권면할 때는 우리는 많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안 하니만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에게, 우리의 후세대들에게 권면할 때는 많은 사랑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많은 기도를 한 후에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진실된 마음이 그들에게 잘 전달할 수가 있고 그 말을 듣고 우리의 후세대들이 죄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로 우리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과거의 경험을 되새기는 것도 중요하고 타인에게 그것을 권면할 때는 많은 배려심을 가지고 지혜롭게 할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오늘 하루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그런 것을 내 마음에 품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 후세들에게 아름다운 권면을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과 행동이 부주의하여 불필요한 문제, 갈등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사람 마음을 모르면서 과거 경험 때문에 정죄하고 잘못 판단하기도 하는 어리석은 종입니다. 저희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성령께서 마음을 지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가 어리석은 말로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나 자신은 과거의 경험을 거울로 삼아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시간 동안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찬양하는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